여러분이 좋아하는 햄버거집 맛이 변했다고 느낀 적 있나요? 그럴 때 종종 이런 말 나오죠. 사모펀드가 인수했으니 망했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모펀드가 들어가면 기업은 다 망한다. 특히 식품이나 유통업계에서 이런 얘기를 자주 듣죠. 하지만 이건 절반의 진실일 뿐입니다. 실패 사례가 눈에 더 잘 띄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뿐 성공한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사모펀드의 인수 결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실패 사례 원가 절감과 단기 수익에만 집중해 품질이 떨어지고 결국 소비자 신뢰를 잃는 경우. 둘째, 성공 사례 자금과 경영 효율화를 통해 체질 개선에 성공하고 브랜드 가치를 오히려 끌어올리는 경우. 즉, 사모펀드의 개입이 항상 망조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업 입장에서 사모펀드 인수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브랜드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 둘째, 단기 수익이 아닌 장기 성장 전략에 투자하는 것. 셋째, 소비자의 체감 품질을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효율화를 추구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지켜야 사모펀드 인수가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모펀드라는 단어는 들어봤지만 정확히 뭔지 잘 모르십니다. 그래서 막연히 기업을 인수해서 망하게 만든다는 이미지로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오늘은 그 차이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공모펀드와 사모펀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모펀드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공개적으로 판매. 누구나 참여 가능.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음. 사모펀드 이름 그대로 사적으로 자금을 모음. 일반인 참여 불가. 투자자는 대부분 고액 자산가, 기관 투자자, 다른 펀드. 즉 공모펀드는 대중을 위한 투자 상품이고 사모펀드는 소수의 자본가들을 위한 투자 도구입니다. 사모펀드의 작동 원리는 간단합니다. 투자자들로부터 비공개로 큰 돈을 모은다. 그 자금으로 기업을 인수하거나 투자한다. 경영 효율화 구조 조정을 거쳐 기업 가치를 올린 뒤 되팔아 차익을 남긴다. 이게 바로 사모펀드의 핵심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월스트리트를 뒤흔든 초대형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RJR나비스코 인수전입니다. 이 사건은 사모펀드의 힘과 위험을 동시에 보여줬습니다. 사모펀드는 투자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어떤 기업이든 인수합니다. 이 때문에 기업을 살리기도 하지만 망치기도 한다는 평가를 동시에 받죠. 그렇다면 사모펀드가 본격적으로 전성기를 맞았던 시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은 투자 규제가 완화되면서 사모펀드가 급성장했습니다. 그 중심에 있던 회사가 바로 케이케이알 케이오에이치엘비이알지 크래비스 라버츠. 케이케이알은 지금도 세계 최대 사모펀드 중 하나. 당시 대표작은 바로 RJR나비스코 인수. 이 딜은 역사상 가장 유명한 기업 인수전으로 불리며 사모펀드의 힘을 세상에 각인시켰습니다. 케이케이알의 전략은 단순했습니다. 대규모 차입 레버리지를 일으켜 거대 기업을 인수한다. 인수 후 비용 절감 구조 조정을 통해 기업 가치를 끌어올린다.
기업을 다시 매각해 차익을 남긴다. 이 방식이 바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LBO 레버리지드 바이아웃, 차입 매수의 전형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과자 오레오 사실 이 브랜드 뒤에 사모펀드 역사상 가장 유명한 인수전이 숨어 있습니다. 알제이알 나비스코는 원래 담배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규제가 심해지자 사업을 다각화하기 위해 식품업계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 결과 데몬푸드 그리고 오레오로 유명한 나비스코를 인수했죠. 이렇게 탄생한 대기업이 결국 사모펀드의 타깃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금융 역사에 길이 남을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 사모펀드 케이케이알은 알제이알 나비스코를 인수했습니다. 당시 인수 금액은 역대 최고 규모. 케이케이알이 전액을 가진 게 아니라 대부분은 외부 자금 재무적 투자자 에프아이에서 빌린 레버리지. 자기 돈은 일부만 넣고 나머지를 차입해 대규모 기업을 삼킨 것. 이게 바로 차입 매수 LBO, leveraged buyout의 대표적 사례가 된 겁니다. LBO 구조를 단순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기 돈은 조금만 투입한다. 나머지는 대출이나 투자자 자금을 빌려 기업을 인수한다. 인수 후 기업의 현금 흐름과 자산 매각으로 빚을 갚아나간다. 이 방식은 소수 자본으로 거대 기업을 통째로 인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지만 동시에 위험도 컸습니다. 오레오, 델몬트, 우리가 아는 글로벌 브랜드들이 한순간에 쪼개져 팔려나간 이유, 바로 레버리지 바이아웃 때문입니다. 사모펀드가 기업을 인수하면 왜 망한다는 말이 나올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수금액 대부분을 빚으로 채우기 때문입니다. 그 빚을 갚는 과정에서 기업은 본래의 힘을 잃어버립니다. 레버리지 바이아웃 엘비오의 기본 구조는 이렇습니다. 사모펀드는 자기 돈은 조금만 넣고 대부분은 빚으로 기업을 인수합니다. 인수 후 비핵심 자산을 매각해 빚을 갚아 나갑니다. RJR나비스코 사례에서는 델몬트, 나비스코 등이 쪼개져 팔려나가며 사실상 공중분해됐습니다. 실제로 델몬트는 이후 파산하기도 했습니다. 사모펀드가 에프앤드비 기업을 특히 좋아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식품 유통 프랜차이즈는 성장률은 낮아도 꾸준히 현금을 벌어줍니다. 현금 흐름이 좋으니 빚 갚기에 유리합니다. 따라서 사모펀드는 안정적으로 돈을 회수할 수 있는 이 분야를 집중적으로 인수합니다. 왜 사모펀드는 유독 치킨집, 햄버거, 커피 같은 에프앤드비 기업을 좋아할까요? 그리고 왜 인수 후에는 망한다는 소문이 돌까요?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사모펀드가 들어가면 브랜드가 망한다. 특히 음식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이런 인식이 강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좋아하던 브랜드가 인수 후 맛이 변하거나 서비스 질이 떨어진 경우를 경험한 분들도 많을 겁니다. 사모펀드가 에프앤드비 기업을 선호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LBO 구조 빚으로 기업을 인수했기 때문에 바로바로 현금이 들어와야 함. 에프앤드비 업계 특성 성장률은 낮아도 현금 흐름 캐시 플로우의 안정적.
결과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가장 다루기 좋은 현금 우물이 되는 셈. 문제는 이 과정에서 원가 절감, 구조조정, 브랜드 약화가 동시에 일어나고 소비자는 망했다는 체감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모펀드가 에프앤비 기업을 운영할 때 자주 쓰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인수 후 원재료 인건비 절감으로 수익률을 높인다. 가맹점 확대나 마케팅으로 매출을 키운다. 단기간에 기업 가치를 끌어올려 되판다. 문제는 단기 성과에만 집중하다 보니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가 훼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모펀드가 인수하면 무조건 망한다고요? 그런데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사례는 정반대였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아웃백은 최고의 패밀리 레스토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대 들어 패밀리 레스토랑 열풍이 끝나고 손님은 줄고 매출은 급감했습니다. 그대로 뒀다면 다른 패밀리 레스토랑처럼 사라졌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웃백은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후 아웃백은 사모펀드가 인수하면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트렌드를 잃고 몰락하던 아웃백을 구조조정, 메뉴 혁신, 매장 리뉴얼, 배달 시장 진출 등으로 체질 개선, 효율적 운영과 브랜드 재포지셔닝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즉, 사모펀드 인수가 몰락할 브랜드를 부활한 브랜드로 바꿔놓은 대표적 사례가 된 겁니다. 아웃백의 회생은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구조조정, 수익 안 나는 점포 정리, 메뉴 서비스 혁신, 스테이크 외에 다양한 상품군과 배달 서비스 강화, 브랜드 재정비, 낡은 패밀리 레스토랑 이미지에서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스테이크 하우스로 전환. 이런 단계별 변화가 아웃백을 다시 사람들 앞에 세웠습니다. 망해가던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사모펀드가 인수한 뒤 기적 같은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한때 패밀리 레스토랑 하면 아웃백이었지만 트렌드가 바뀌면서 손님이 줄고 매출도 곤두박질 쳤습니다. 다들 이제 아웃백은 끝났다고 했죠. 그런데 이 브랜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사모펀드가 있었습니다. 아웃백을 인수한 곳은 스카이레이크라는 사모펀드였습니다. 인수 후 대대적인 체질 개선 진행, 메뉴 혁신, 브랜드 이미지 재정비, 운영 효율화. 결과적으로 가족 단위 고객이 다시 찾는 브랜드로 탈바꿈. 기업 가치는 폭등했고 결국 비에이치씨의 인수가격 대비 육 배 이상으로 매각. 지금 아웃백은 비에이치씨가 운영하며 여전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스카이레이크와 비에이치씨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비효율 정리, 매장 구조와 운영 방식을 효율화. 메뉴 서비스 혁신, 단순 스테이크집이 아닌 가족형 레스토랑으로 포지셔닝. 브랜드 가치 극대화, 마케팅 강화와 고객 경험 개선으로 다시 가고 싶은 아웃백으로 탈바꿈. 이 세 가지 단계가 성공적으로 맞아떨어지며 부활 신화를 썼습니다. 사모펀드가 인수하면 무조건 망한다. 그런데 공차는 정반대였습니다. 대만에서 시작된 밀크티 브랜드 공차, 한때는 그냥 작은 해외 브랜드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들어와 빠르게 자리 잡았고 이후 사모펀드에 매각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망하겠구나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공차를 인수한 곳은 유씨케이 파트너스라는 사모펀드였습니다. 처음엔 한국법인 공차 코리아를 인수. 이후 성장을 이끌며 브랜드 가치를 급상승. 결국 역으로 대만 본사를 포함한 공차 글로벌 전체를 인수. 즉 단순한 한국 진출 브랜드가 글로벌 본사를 사들이는 반전이 벌어진 겁니다. 유씨케이 파트너스가 공차를 성장시킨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확장 한국 내 가맹점수 확대, 브랜드 강화 젊은 층 타깃 마케팅, 디저트 밀크티 트렌드와 결합, 글로벌 확장 아시아 전역 시장까지 장악, 결국 본사까지 흡수. 이 단계별 전략으로 공차는 단순 카페 브랜드에서 글로벌 에프앤비 강자로 성장했습니다. 오백억 원에 인수했던 공차, 불과 육 년 만에 이천팔백억 원에 매각됐습니다. 다섯 배 이상 이익, 그리고 매출은 십 배 성장했습니다. 사모펀드가 들어가면 망한다는 말 많이들 하시죠. 하지만 공차 사례는 전혀 달랐습니다. 돈만 번 게 아니라 브랜드 자체를 세계적인 수준으로 키워낸 겁니다. 공차는 유씨케이 파트너스에 인수된 이후 매출이 이백오십억 원에서 이천억 원으로 급성장, 기업 가치는 오백억 원에서 이천팔백억 원으로 상승, 결국 다른 글로벌 사모펀드에 매각되며 오 배 이상 수익을 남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차는 단순한 밀크티 브랜드에서 글로벌 프랜차이즈 기업으로 도약했습니다. 사모펀드가 공차를 성공적으로 키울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확장 가맹점과 글로벌 진출 공격적 확대, 브랜드 강화 젊은 세대 맞춤 마케팅과 프리미엄 이미지 구축, 기업 가치 제고 안정적인 현금 창출 구조를 만들고 글로벌 본사까지 역인수. 이렇게 기업 가치를 끌어올린 뒤 전략적으로 매각한 겁니다. 사모펀드는 기업을 살리기도 하지만 때로는 먹튀라는 오명을 남기기도 합니다. 그 차이는 어디서 생길까요? 투자자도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듯 사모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펀드는 기업을 키워내지만 어떤 펀드는 단기적으로 뽑아먹기만 하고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사모펀드가 들어오면 망한다는 인식이 퍼진 것이죠. 사모펀드의 운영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단기 차익형 사업부를 쪼개 팔아 단기간 수익 극대화, 장기적 성장성은 무시. 성장형 브랜드를 키우고 운영 효율을 높여 기업 가치를 올린 뒤 매각. 먹튀 논란은 바로 첫 번째 방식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사모펀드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구분하려면 이 과정을 보면 됩니다. 인수 직후 구조조정과 자산 매각만 반복한다면 단기 차익형, 중기 전략 메뉴 서비스 개선, 매장 확대, 해외 진출 등 투자가 동반된다면 성장형. 매각 시점 단순 자산 매각이 아닌 기업 규모가 커져 매각됐다면 긍정적 인수 사례. 이 과정을 통해 어느 펀드가 먹튀인지 아니면 성장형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사모펀드는 무조건 기업을 망가뜨린다? 사실 그렇게 단정할 수 없습니다. 뉴스에서 보신 사례는 대부분 먹튀 논란 같은 부정적인 이야기일 겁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돼야 뉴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눈에는 늘 사모펀드 나쁘다라는 이미지가 각인됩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은 조금 다릅니다. 사모펀드는 단순히 기업을 키워 매각 차익만 얻는 게 아닙니다. 기업 성장 인수기간 동안 기업의 가치를 높이고 배당 수익 중간중간 배당을 통해 현금 회수, 매각 차익 최종적으로 더 높은 값의 매각, 즉 이중 삼중의 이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펀드마다 운영하는 파트너마다 다릅니다. 사모펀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려면 이런 과정을 살펴야 합니다. 투자 철학 단기 차익형인지 장기 성장형인지, 운영 방식 배당만 챙기는지 브랜드 가치를 키우는지, 성과 구조 단순 매각 차익인지 성장 배당 매각까지 다 노리는지, 이 과정을 보면 그 펀드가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모펀드는 들어가기만 하면 무조건 돈 번다. 사실은 손해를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사모펀드를 돈 놓고 돈 먹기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잘못 운영하면 기업은 무너지고 펀드 스스로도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뉴스에서 이런 실패 사례들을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사모펀드가 실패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무리한 구조조정으로 브랜드 경쟁력 상실, 품질 저하로 소비자 만족도 하락, 단기 차익만 노리고 본질적 성장을 외면. 이런 방식은 결국 기업도 무너지고 펀드도 손실을 보는 결과를 낳습니다. 모든 사모펀드가 성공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사모펀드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운영 철학 단기 차익 vs 장기 성장, 브랜드 관리 품질 유지 소비자 신뢰 확보 여부, 투자 전략 자산 매각 위주인지 실질적 성장 투자 중심인지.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면 사모펀드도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모펀드가 인수하면 맛이 변한다? 양이 줄고 퀄리티가 떨어진다? 소비자가 직접 체감하기 때문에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이 살아남으려면 원가 절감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특히 식품기업은 원가 절감이 소비자에게 곧바로 체감됩니다. 햄버거 크기가 작아지거나 음료 맛이 변하면 소비자 입장에서 바로 불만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모펀드가 인수한 기업일수록 부정적인 평가가 더 쉽게 따라붙습니다. 원가 절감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소비자가 직접 체감하는 방식 식재료 퀄리티 하락, 양 감소 소비자 불만 폭발, 보이지 않는 효율 개선 인건비 구조조정, 공급망 관리, 물류 최적화 소비자가 잘 모르는 원가 절감. 문제는 사모펀드가 단기 차익에 집중하다 보면 첫 번째 방식을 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기업 입장에서 원가 절감을 하더라도 이렇게 접근해야 합니다. 체감 최소화 제품 품질과 양은 유지. 내부 효율화 물류 인력 운영 시스템에서 절감. 장기 투자 브랜드 신뢰를 지키며 비용 효율을 높이는 구조 마련. 이렇게 해야 소비자 불만 없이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사모펀드가 인수하면 기업이 망한다? 사실 그 이전부터 이미 흔들리고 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모펀드에 팔려나간 뒤 맛이 변했다, 서비스가 떨어졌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이전부터 경영난에 빠져 있었던 브랜드가 훨씬 많습니다.
단지 소비자가 체감하기 시작한 시점이 사모펀드 인수 이후였을 뿐이죠. 실제로 사모펀드에 매각되는 기업들의 공통점은 이렇습니다. 이미 매출 감소나 적자로 경영이 흔들림, 내부 구조조정 여력 부족, 브랜드 신뢰도 하락 조짐. 즉 원래부터 위기였고 사모펀드 인수는 그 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시도였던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브랜드가 사모펀드에 넘어갔을 때 소비자가 판단할 때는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기존 상태 점검 인수 전부터 매출 운영 상황이 어땠는지, 변화 방향 확인 인수 후 서비스 개선이 있었는지, 단순 절감만 있었는지, 책임 분리 본래 경영 부실과 펀드의 운영 방식을 구분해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모펀드는 왜 맨날 비싸게 팔아먹는다는 비판을 받을까요? 사실 모든 기업은 돈을 벌기 위해 존재합니다. 음식점이 음식을 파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고 은행이 이자를 받는 이유도 결국 돈을 남기기 위해서입니다. 사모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투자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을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는 것이 본업이죠. 하지만 소비자가 원하는 것과 투자자가 원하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충돌이 생깁니다. 사모펀드를 둘러싼 갈등은 결국 관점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소비자 입장 품질은 높고 가격은 저렴해야 한다. 투자자 입장 수익 극대화가 목표다. 경영진 입장 회사의 생존과 매각가치 상승이 필요하다. 이 세 가지가 어긋나면 갈등이 커지고 사모펀드는 단기적으로만 본다라는 비판이 나오는 것이죠. 결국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투자자 입장 수익을 내야 하지만 브랜드 가치를 해치지 않아야 한다. 소비자 입장 품질과 가격을 유지해야 신뢰가 쌓인다. 경영진 입장 장기 전략을 통해 매각 가치를 높여야 한다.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질 때만 성공적인 인수가 됩니다. 국내 식품기업, 왜 이렇게 자주 사모펀드에 팔려나갈까요? 어쩌면 어차피 욕먹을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식품유통산업은 소비자가 가장 민감한 분야입니다. 가격이 조금만 올라가도 난리가 나고 퀄리티가 떨어지면 불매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정부 규제까지 얹히면 기업이 가격을 자유롭게 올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익률은 낮고 운영은 까다로운 산업이 되어버린 겁니다. 실제로 국내 식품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은 대부분 한 자릿수에 불과합니다. 가격을 올리면 소비자 반발, 품질을 낮추면 브랜드 불신, 정부 규제까지 더해져 수익성은 제한적. 이런 구조 때문에 성장성 낮은 산업 사모펀드 인수라는 공식이 성립하기 쉬운 겁니다. 따라서 소비자가 보는 관점과 투자자가 보는 관점을 나눠봐야 합니다. 소비자 입장 가격 안정, 품질 유지가 최우선. 투자자 입장 낮은 이익률이라도 효율을 극대화해 수익 확보. 기업 입장 욕을 먹더라도 외부 자본을 받아 안정적인 운영 유지. 이렇게 역할을 구분해야 왜 사모펀드 인수가 잦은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라면 가격이 조금만 올라가도 뉴스가 되고 치킨이 몇백 원만 올라도 난리 나는 게 한국 시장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성장 여력은 적은데 욕먹을 일은 많은 셈이죠.
결국 이런 산업을 차라리 우리가 맡겠다는 쪽이 사모펀드일 수 있습니다. 식품 산업은 까다로운 소비자와 규제 사이에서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차피 욕먹을 산업이라면 사모펀드가 들어와도 욕을 피할 순 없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운영하느냐보다 어떻게 균형을 맞추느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모펀드가 인수한 브랜드, 진짜 펀드 때문일까요? 아니면 산업 자체의 한계 때문일까요?